안녕하십니까, 이리온 리서치입니다.
이온 리서치입니다.
우리에게 두 명의 quant senior가 있는데, 우리 염동찬 연구원은 좀 더 시장이라든가 이슈에 많이 연동돼 있고, 우리 정다운 quant가 포트폴리오 쪽을 특화해서 하고 있는데, 주로 미국 얘기를 많이 하지만 국내 것도 지금 다 다루고 있어서 저랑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런데 오늘 아까 미국 얘기를 할 건데 오늘도 이걸 떠나서 이제 미국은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 내가 봐도. 맞지?
네, 좋아 보임.
그리고 이제 오늘 안 할 건데 미국 관련된 주식 되는 분들 이 자료 데이터 참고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이거는 내가 내일 녹음할게요. 근데 이제 이게 나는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미국이 가장 작년에 비해서 집단 면역도 제일 빨라지고 이익 쪽도 제일 좋아.
맞습니다. 예. 한국은 이 컨센서스 아마 어제 염동찬 차장님이 얘기를 하셨을 텐데, 아, 그 뭐 이 컨센서스 상향 조정되는 것들을 얘기하셨을 것 같은데, 미국은 지속적으로 좀 상향 조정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염동찬 차장이 실질금리 위치도 달라. 그, 어.
그렇기 때문에 뭐 경제 지표상으로 이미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확인되고 있고, 실질적으로 뭐 주식의 기본이 이익이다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미국 같은 경우에는 좋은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사실 단기적으로 자료랑은 상관없는 얘기인데 한국에 대해서 약간은 좀 덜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은, 미국 같은 경우나 뭐 다른 국가들을 생각해 보면은 우리나라가 작년에 오이시디 중에서 경제 성장률이 가장 선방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음.
이걸 뭐 정치적으로 해석하자는 거는 아니고, 그 말은 안 좋을 때 덜 빠졌다는 거고, 그 말은 좋아졌을 때는 그만큼 더 좋아질 부분이 적다라고 좀 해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좋아진다라는 부분이 재정정책이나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우리가 경제활동을 제대로 다시 시작을 했다라고 했을 때, 미국은 소비재 관련된 종목들, 업종들이 규모가 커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예, 당장 뭐 여행을 많이 간다 해서 물론 일부 있죠.
그게 문제더라고.
뭐 하나투어, 모두투어 뭐 이런 것들 있죠. 뭐 강원랜드 뭐 이런 것들 있는데, 예, 예, 예.
파라다이스, 제주항공. <laughs>
그럼 항공주 뭐 이런 거 있는데 걔네들의 비중이 너무 적다는 거죠.
그리고 여행 수요가 늘어났을 때 그 말은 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들 자체가 적다는 거고요. 그 말은 지수의 상승 탄력으로 보면은 사실은 조금 부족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돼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우리가 내가 원래 그쪽 업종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글로벌 트렌드를 보면 좋아지는 쪽이 그쪽이잖아요. 지금 이 미래 기대값이라는 건 거의 일 년 뒤 것까지 보잖아요, 우리는.
네, 맞습니다. 예. 그쵸. 예.
그러면 미국은 뭐 크루즈 그쪽 비중이 되게 크더라고, 항공이라.
예. 맞습니다. 예.
우리나라에서 기껏 찾는 게 뭐 조그만 항공주들, 뭐 여행주들도 사실 우리 미국처럼 좋은 게 없어 사실은.
그쵸. 그쵸.
엄밀히 말하면.
예, 맞습니다.
그러면 면세점 뒤지고 호텔 뒤지고 막 이러고 있는데, 그냥 참 이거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또 우리나라도 강해요. 그리고 뭐 최근에 보면 뭐 레스토랑 관련 주식들도 좋고 미국은 엄청 좋거든, 미국은.
그쵸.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뭐 빌리언 비슷한 되고 있는데 미국을 보는 이유를, 그러니까 옛날에 미국이 어디가 좋아지면 우리가 딱 좋아지는 게 매칭이 편했는데 아주 굉장히 아쉬운 게 왜 이렇게 외국인들이 우리 주식을 안 사지? 우리가 질문을 던졌는데 결론이 이거거든 사실은.
사실 이런 부분이 단기적으로는 분명히 있죠.
그렇죠.
예.
장기적으로는 어때 보여요? 결국 글로벌 경기가 살아나면 우리가 수출 위주 기업들이 좋아지지 않겠어요?
수출 위주가 저는 사실 조금 조심스럽기는 한데 구조적으로 좋아지기 위한 노력들이 좀 부족한 것 같다고 <laughs> 좀 생각이 들어요.
왜 안 올라오지? 좀.
특히 중국이 이번에 양회 끝났잖아요. 전인대 끝났는데 중국을 보면서는 좀 구조적으로 성장하기 위한 정책들, 알앤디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소비를 해외가 아니라 국내에서 할 수 있도록 인프라를 갖춰주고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런 모습들이 잘 발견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조금 아쉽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예, 좀 조심스럽긴 해요.
저희 이리온을 계속 들어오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정다운 퀀트가 가장 공격적으로 사실 작년 연말에부터 저희 전체 비율에 대해서도 어쩌면 가장 이쪽에 일단 올라간다.
예. 네, 네, 맞-
사실 계속 말했던 건 저한테 한 사월쯤 고민하시죠. 그때쯤 좀 조심스럽습니다. 계속 그 얘기를 했던 거고, 나는 어차피 비싸져 있으면 부담스럽다 되면 슈팅 나오는 거 아닌가. 근데 슈팅 다 안 나왔어 사실 생각보다.
그쵸, 맞습니다.
한 삼천오백 팔잖아 그때 저한테 나한테 삼천오백 원 갖다 갑니다.
그쵸, 예, 예.
근데 난 지금이 한번 갈 수도 있다 보거든.
어, 지금이요?
아니야? 아니, 그, 아니 너무 쉬었잖아 지금 막. 그리고 종목 아니 지수는 별로 안 빠졌는데 근데 자료 얘기해야 돼. 야 내가 돌려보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대형주들도 은근히 많이 빠졌더라고.
그죠, 맞습니다. 특히 이제 개별 종목은 더 많이 빠지긴 했는데,
어제 내가 에스케이이노 보고 깜짝 놀랐어. 물론 이슈가 있었지만 한 삼십 퍼센트가 빠졌더라고.
음,
시총 그만한 게. 그러면 다시 제자리 가려면 칠십 퍼센트 올라야 되는 거잖아.
그쵸,
단순 계산해도.
맞습니다. 예, 단순하게 보면, 예.
그러니까 삼십, 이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순간 복원하기가 되게 힘들어지는데 이십 퍼센트 넘어가는 종목이 수두룩하더라고. 그래서 개별 종목들은 뭐 이미 작살난 거 투성이.
맞,
그래서 이 정도 선에서는 한번 연중 끝나고 나면 좀 되지 않을까를 얘기하고 싶어서 자꾸 자기 전략팀한테 얘기를 하는데 우리에게 이제 포트폴리오를 담당하고 있는 정다운 연구원이 미국은 좋아 보이는데 신종호 팀장도 똑같아.
음.
미국은 좋아 보입니다.
예.
그래서 내가 야, 미국 좋으면 가는 거 아니냐? 그러면 아, 센터님 좀 데이터 좀 보고 말하세요. 뭐 나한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지금.
그죠. 따라는 갈 수 있겠는데 요새 드는 생각은 혹시나 이천십육, 십칠, 십팔, 십구에 나타났던 미국만 혼자 가는 시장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음. 내가 어제 화요일날 중요한 회의가 있잖아요.
어.
내가 어쩌면 제일 중요한 회의잖아요.
예, 예.
뭐 격론이 또 벌어졌는데 내가 이제 미국도 좀 낮으니까 우리도 좀 낮겠죠 그랬더니 쿠팡 얘기를 꺼내더라고 거기서. 아, 이건 뭐 갑자기 나름대로 굉장히 중요한, 아니 사람들이 쿠팡 되는 걸 보니까 아, 굳이 여기서 좋은 기업이 여기 상장 안 할 거라는 거지.
음, 예. 아,
우리나라에서도 어쩌면 해먹을 만한 좋은 애들이 여기서 잘 안 하려고 할 거고 뭐 여러 가지 이게 오히려 난 네거티브한 이슈라 봅니다 이래버리더라고.
음, 음,
그래서 내가 미국이 좋아지는데 똑같은 얘기를 다 하고 있어요 지금 사실은.
음,
작년에는 중국과 한국은 괜찮거든.
예, 맞습니다.
상대적으로 피해가 적으니까.
예,
이게 완전 올해부터 이게 올해 내내 마이너스가 될 거다.
그쵸. 아,
왜 유럽이나 이런 데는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이게 기저가 계속 이어지는 거고 우리는 기저가 오월이면 끝나거든.
예, 그쵸, 그쵸. 기저가 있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그쵸.
끝이 보이는 기저이기 때문에 오월에 수출 증가를 꺾이면 뭐 지금부터 우리나라 연간으로 월별로 오백오십억 달러가 최대치인데 십팔 년에 그게 매, 그냥 막대기로 동일하게 유지돼도 증가율은 꺾이는 거잖아요.
그죠, 예.
지금 심플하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거기로 가버렸네. 그러니까 미국 금리는 사실 거기다 또 하나는 은행 계통에 있는 분이 어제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게 굉장히 시장 좋게 보는데 딱 이 말을 하더라고. 금리가 일 점 팔 정도 넘어가면 상당히 burden을 느끼고 이 퍼센트까지 갈 것 같다는 거야.
음,
지금은 그 미국은 왜냐? 미국 입장에서는 그 정도 가주면 액션할 정책이 있다는 거지. 근데 지금은 아닌 것 같다.
음, 아,
그래서 내가 야 그거 어떻게 가 당장 그랬더니 밑에서 오십 피피 올라오는 거 순간이었는데 여기서 또 사십 피피 남았어요. 이러고 사십 피피. 그래서 내가 그러네. 맞잖아.
그죠.
오늘 주제가 이제 금리와 주식시장 급격한 금리 상승만 아니라면 제목을 달았길래 얘기한 거야.
예,
급격한이라는 것만 나오는 순간 또 헷갈리는 거잖아 사실은.
그쵸, 예.
근데 급격한의 기준은 일 점 팔을 일 점 구를 그냥 와버리는 거지.
그 기준을, 네.
지금은 뭐 당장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음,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 house view 자체도 이제 연간으로 상단을 일 점 팔팔로 보더라고요.
그치?
미국 제십 년물로.
그것도 찝찝해.
그럼
지금 다 똑같이 일 점 팔팔, 뭐 일 점 팔오 다 그려놨어 지금. 그래서 나 속으로 원래 얼마인 줄 알아요? 올해? <laughs> 일 점 이.
일 점 아, 그쵸.
내가 보기엔 일단 뭐 미국이 연준에서도 용인해 버리는 순간, 근데 그게 뭐 장이 빠진다가 아니라 어디를 생각하고 있는 거지 얘네들이 지금? 그게 약간 궁금한 거야 지금.
음,
얘네들이 어느 정도. 하여튼 정다운 연구원은 국내 포트폴리오 관련된 것들도 좀 이제는 우리끼리만 얘기하지 말고 자료로 좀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오늘은 금리와 주식시장 미국 얘기 자료 어제 나온 것부터 얘기 좀 하죠.
네. 네, 알겠습니다. 어, 금리, 미국채 금리가 급등을 하면서 사실 시장의 화두가 되고, 이거랑 이제 주식시장이랑 연동된 역, 역의 상관관계를 가진 움직임들이 좀 강하게 나타나면서 관심이 좀 많이 쏠렸었어요. 그래서 데이터 단에서 보면 어떨까라는 접근을 했어요. 저는 뭐 아무래도 퀀트다 보니까 정성적인 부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어, 분석을 할 때는 최대한 좀 정량적인 부분을 위주로 접근을 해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론적으로는 급격한 금리 상승만 아니라면은 시장에 적어도 금리로 인해서 시장이 빠지는 일은 사실 가능성이 그리 높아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고, 급격한이라는 기준이 뭐냐라고 하시면은 월간으로 봤을 때 육십 비피 이상 상승하는 게
아, 이건 너무 과하다. 육십 비피를 어떻게 월가드로 가니 이거는. <laughs> 야, 이게 급격하니면 어우 알았어요.
그죠.
네.
네, 뭐 일단 데이터 단에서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 액션적인 측면에서는 금리가 올라가면은 가치주가 좋을 테니까 가치주를 사야 되냐라고 했을 때 다만 그런 부분은 아니다 라는 거고, 왜 그러느냐라는 부분은 가치주라는 것들이 사실은 코로나 이전에도 물론 가치주가 안 좋았어요.
음, 나도 동의해요.
이익도 안 좋았고 주가도 안 좋았지만은 그 시작점이 된 거는 코로나로 인해서 주가가 빠지고 이게 싸져 있는 상황에서 나타났다라는 건데, 아직은 회복 단계이고 기대감을 가져가는 상황인데 주가는 어느 정도 충분히 회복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치주를 지금 상황에서 강하게 베팅하기에는 어느 정도 부담이 있다. 차라리 종목별 차별화를 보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쵸. 가치주 성장주도 의미 없고 그냥 차별한 것 같아요.
네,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종 섹터 내에서도 상대적으로 어제 최근에 저희가 콜하는 종목들이 다 그런 것들인데 잘 먹히더라고.
네네, 맞습니다. 음, 네.
반응들도 콜을 하면 내가 제일 황당했던 종목이 그 에스케이텔레콤이었다니까 자료 내놓고 콜하면서 참 이걸 하면 되겠나 하면서 가는 거 있잖아요.
음,
에스케이텔레콤 새로 해놨는데 그것도 많이 올랐다가 아니라 잘 버티고 씨제이제일제당도 반응이 좋더라고.
그쵸.
왜냐면 그게 이제 음식료 대표주인데 모멘텀이 없었잖아.
아, 네, 그쵸.
그럼 플라스틱 저쪽 해주면 사람들이 있고, 히스트 같은 것도 내가 또 의외였던 게 사람들이 전부 다 이제 이런 소위 미디어 이런 것들도 하나 갖고 싶은데 좀 새로운 것 좀 없냐 하다가 그냥 다 그런 걸 찾고 있는.
그죠. 예. 음.
그 재미있는 우리가 커버를 안 해서 그렇지 뭐 이거는 우리 커버 안 하니까 그냥 의견이 아니라 그냥 이미 엄청난 막 지방 그 뭐 뭐 뭐 제주항공 무슨 뭐 대강공 막 그런 것들도 당연히 그걸 미국에 있는 비슷한 걸 사고 싶은데 국내 뭐니까 뒤지다가 그건 가치주도 아니잖아 사실.
음. 음. 그쵸. Cyclical.
적인 요소가 강했잖아.
예.
그러니까 고포에 사는 거다 일종의 그런 전략들도 최근에.
음. 음.
근데 뭐 종목 수가 적어가지고 하여튼 오케이
예. 뭐 데이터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면요.
그래요.
뒤에서도 얘기를 하겠지만은 미국 주식시장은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했고 국채금리는 우하향을 했기 때문에 이 분석이 완벽하게 좀 명쾌한 답을 드릴 수 있다라는 부분은 좀 부족해요. 하지만 어느 정도 참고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림 일 번부터 보시면은 <clears throat> 데이터 접근을 어떻게 했느냐라는 건데, 오이시디 경기선행지수 미국을 가지고 봤을 때 경기가 회복 그리고 확장 구간에서 주가가 어떻게 변하는지, 금리가 어떻게 변함에 따라서 주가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좀 살펴봤어요. 아래쪽을 보시면은 그림 이 번인데, 아, 그 전에 좀 말씀을 드릴 게 닷컴 버블 시기를 기점으로 해서 주가와 금리의 상관관계가 역의 관계로 가다가 정의 상관관계로 갑자기 바뀌었어요. 이게 왜 그러느냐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뭐, 어, 금리가 상승하는 것이 경제 성장, 경기 회복, 경기 확장 이런 부분들을 반영했느냐라는 부분이 아마도 이천 년대 후반부터 좀 영향을 미쳤을 거다라고 좀 추정을 하고 있는데, 데이터 단에서는 확실하게 뭐라 말하기는 좀 어렵더라고요. 다만 말씀드렸다시피, 어, 주가가 금리와 역행하는 상황에서도 데이터 단에서 보면은 금리 상승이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이상이 아니라면은 크게 우려할 만한 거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반대로 닷컴 버블 이후에 금리와 주가가 같이 가는 상황에서도, 어, 금리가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이상 상승하는 게 아니라면은 크게 우려할 만한 건 아니다라는 동일한 결론을 좀 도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림 이 번은 이제 닷컴 버블 이전에, 어, 월간으로 봤을 때 경기가 회복 그리고 확장 단계에서 금리가 어떻게 변함에 따라서 주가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넣어놓은 건데, 보시면은 우하향하는 그림이 나타나고요. 뭐 물론 상관계수는 좀 낮은 편이지만은 단, 그 단일 변수를 가지고 이 정도 상관계수를 보이는 거는 어느 정도 의미가 있는 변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그림 삼, 사 번에 실제로 금리 구간별로 주가가 어떻게 변했느냐라는 부분인데, 어, 영 점 육 퍼센트 포인트 이상 금리가 상승했을 때부터 평균적인 주가 수익률이 마이너스 수익률을 보이더라 라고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영 점 삼에서 영 점 육 퍼센트 포인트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데이터가 좀 애매해요. 이게 개월수 자체가 이 개월밖에 없고 한 번은 플러스 한 번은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약간 노이즈가 있을 수 있기는 하지만,
이 퍼센트 포인트잖아.
예, 그쵸.
그래서 증, 뭐 몇 프로 올랐다가 아니라 퍼센트 포인트가 금리가 낮은 상태에서는 이게 그만큼 우리가 만만치 않은 거 아니야?
아, 퍼센트 포인트니까 어, 금리를 그러니까 변동폭으로 계산을 한 거예요, 이거는.
음.
그러니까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어.
말씀하셨다시피. 예, 그러니까 금리가 뭐 십 퍼센트에서 영 점 육 퍼센트 바뀌는 거랑 이게 다르죠.
그러니까.
다른 부분이 있기는 한데 일단 뭐 접근은 네.
음. 왜냐면 사, 오 퍼센트 금리와 주식시장이 항상 부담이었고 그 정도는.
그쵸.
뭐 그렇게 하면 이렇게 딴지 거는 거야 지금. 근데 여하튼 그렇다는 거고.
<laughs> 네, 그럴 수는 있는데 사실 이거는 어느 정도 참고하는 거고, 만약에 어, 실-, 금리와 주가가 반대로 가는 상황이 다시 왔을 때는 어떨까라는 측면에서 좀 접근을 같이 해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한 페이지 넘어가서 보시면은 이천 년대 이후에 닷컴 버블 이후에 금리와 주가가 어떻게 바뀌느냐라는 부분은 역시 우상향으로 바뀌었다라는 거고, 아래쪽에 그림 육, 칠 번 보시면은 금리가 상승함에 따라서 주가도 좋았다라는 건데 왜 그러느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아무래도 이천 년대 이후에는 금리 상승이 경기 회복에 대한 시그널로서 작용을 했던 측면이 있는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음. 음. 음.
그림 팔 번으로 넘어가서 보시면요.
그림 팔 번이 왜 여기 안 나와 있을까?
네, 그쪽에 있습니다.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오케이. 예.
예, 예, 그 다음 차트로 넘어가서 보시면요. 예, 예.
어.
이게 말씀드렸다시피 국채 금리는 장기적으로 우하향했고 주가는 우상향했기 때문에 분석 자체가 확실하게 뭔가 나오는 부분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은 실제로 아래쪽 차트를 보시면은, 어, 금리가 바뀌는 것들이 물론 영향이 일부 있었겠지만은 금리 상승이랑 성장주 우위 기간 그리고 가치주 우위 기간이 어떤 특별한 규칙을 가지고 움직인다고 보기는 힘들어요.
음. 맞아요.
특히나 장기적인 추세에는 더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가치주가 금리 상승하는 때에는 좋다라고 얘기를 하느냐라는 부분은, 음, 이천 년대 이후를 보시면은 그 지금 그림 십 번으로 돼 있나요? 길게 돼 있는 게?
그쵸.
예, 예, 그림 십 번에 그러면은, 어, 아래쪽 차트 보시면은 이천 년대 이후부터는 이 가치주와 성장주의 상대지수와 금리의 변동이 정확하게 역의 관계로 움직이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사실은 가치주가 금리가 상승할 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데, 이 기간들이 짧게는 수개월, 길게 길어봐야 한 일 년 반 정도의 기간 텀을 가지고 움직여요. 이렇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상황에서 어, 가치주가 강세를 보였던 게 작년 팔월 정도, 팔월 이후부터거든요.
꽤 진행됐다는 거죠.
예, 그러면은 사실 기간적인 측면에서도 어느 정도 부담이 생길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가치주에 강하게 베팅하는 것은 사실 지금 단계에서 좀 부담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실제로 이천 년대 후반부터 보시면은 그림 십일 번과 그림 십이 번에서 보시다시피, 어, 가치주가 금리가 상승하는 상황에서는 가치주가 시장을 아웃퍼, 아웃퍼폼하는 경우가 많고, 가치주는, 어, 금리가 하락할 때 오히려 좀 안 좋은 모습들이 나타난다.
음. 음.
이런 모습들이 확인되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사실 위클리 자료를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게, 위클리 자료에 제가 이때까지는 정형화된 데이터만 넣었었는데 이번에는 한 페이지 좀 새로운 데이터를 넣었어요. 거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는 한 가지입니다. 뭐냐면은 가치주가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왔다는 거예요. 코로나 이전 시점에 이천이십 년대 어, 주가의 고점 수준과 현재의 주가 수준을 비교를 했을 때 대부분의 업종이 코로나 이전 고점으로 올-, 이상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주가상으로 어느 정도 부담이 된다. 물론 금리라는 측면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가치주단에 있는 것들이 올라가는 거다라는 매크로적인 설명도 가능하겠지만은 bottom-up 측면에서는 이런 부분이 있다라고 좀 확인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액션 측면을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어떤 거냐면은 가치주단에 베팅을 하고 싶으면은 철저하게 가치주 중에서 싼 거를 고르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최근에 우리가 내린 결론이었잖아.
예. 아, 그쵸.
그래서 선별해야 된다는 거지.
예. 그쵸, 예.
근데 그냥 가치주라고 막 몰려다니시 했다가는 가치주도 답이 없고.
그쵸. 예. 예.
최근에 좀 성장주에서도 좀 상대적으로 reasonable price에 온 게 있긴 하던데.
아, 그쵸, 그쵸. 저, 이런 얘기, 어제 제가 좋게 보는 종목들도 사실은 그런 쪽에 있는 종목들이고요.
근데 안 되던데 한국 것들은.
아, 그쵸.
그런 줄 알고서 봤어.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시점 해놓고서 이제 섹터들한테 이제 오더 좀 내리려고 내가.
예. 네네.
야, 흘러, 흘러버리더라고. 왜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펀드 입장에서.
아,
이 정도 성장이 아직은 우리가 유효하잖아요.
한국이요? 그쵸. 성장이, 그쵸. 연간으로 봤을 때는 가치주가 한 번은 올라가고 뭐 성장이 올라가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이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도 아직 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냥 무슨 말이냐면 어제 미국이 성장주가 돌았거든.
예.
오늘 그럼 우리의 성장주가 세게 나갈 거냐? 헷갈린다는 거지. 이해했지 지금 무슨 말인지 내가 지금.
음, 예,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걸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 그 부분이 어, 그런 거죠. 미국과 한국 혹은 뭐 코로나로 인해서 피해가 컸던 것들과 아닌 것들의 차별화, 이런 국가 간에도 좀 차별화가 나오는 그림이지 않을까 싶은 건데,
내가 어제 페이스북에 억지로 왜 외국인이 이머징이 들어와도 한국은 안 살까 그 데이터를 슬쩍 던진 거야. 그거를 우리가 내가 저 회의 때 근데 사람들이 그걸 잘 모르고 있거든 지금.
<laughs> 네,
아, 외국인이 오면 뭐 emerging 하면 들어온다.
그쵸. 예,
이머징이 들어오니까 전부 다 올해 emerging 사이클 왔고 한국이 살 거라고 외국인이 생각했던 거야.
맞아요. 예, 그쵸. 맞습니다.
그냥 emerging 다 데이터 똑같은 거 보고 있으니까.
그쵸.
재밌는 건 한국은 안 들어왔거든.
맞아요. 이머징 쪽으로는 이티에프 flow를 보면은 뭐 펀드 플로우를 보면은 자금이 꾸준히 유입이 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한국은 그렇지가 못하고요.
그러니까
특히나 재밌는 거는 대만 같은 경우에는 emerging 중에서도 아시아 중에서도 자금이 잘 들어오는데 한국은 그렇지를 못해요.
맞아.
이게 어, 아이티 똑같이 아이티 비중이 높은 국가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뭐 아이티 세부 항목들 뭐 낸드라든지 아니면은 뭐 디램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차이가 있는 게 아닐까 하는 게 첫 번째 생각이고, 두 번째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매도 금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예, 마음대로 플레이할 수 없는, 네, 뭐 그거는 <laughs> 예, 예,
음. 그 얘기는 하지 말자. 괜히 또 뭐. 그냥 그러니까 그거는 조심스러우니까. 근데 이제 그것도 생각을 했는데 공매도만 갖고 생각할 수 없을 것 같아.
네,
나는 핵심 중에 하나가 저번에 미국은 칠월 사일까지 집단면역 온다 그랬고 대만도 사실 많이 벗어나 있어.
그쵸, 네, 아, 그쵸, 맞아요.
이해했어요?
예, 그러네요. 그런 부분들도 있긴 하네요.
우리는 잘 방어해왔는데 집단 면역 형성기가 정부에서 말한 게 십일월이야 지금.
그쵸, 예,
근데 여러 가지 예측기관들 분위기는 내년 간다는 거 아니야 한국은 지금.
<laughs> 그쵸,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또 아스트라제네카 자꾸 이렇게 나오는 게 별로 기분 안 좋거든 지금. 음, 그러니까 이게 올해는 또 이걸 보고 있나 하는 생각을 내가 좀 하고 있다냐 요즘.
음,
이런 부분들을 진척 그 언제쯤 이게 그 막히는가.
음, 음,
이거 어차피 유럽이랑 미국은 미국이 제일 좋고 그래.
음,
미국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게 그것도 좋은데 기저도 좋아.
그쵸, 맞습니다. 예,
유럽은 그건 그냥 그런데 기저는 좋아.
그쵸. 어쨌든 좋아지긴 할 거니까. 네, 워낙 안 좋아.
중국이랑 한국은 좋았는데 별로 뭐 그냥 재미는 없어 보여.
그죠. 예, 맞습니다.
이거 같거든. 그러니까 한국에 복탕 터지는 거야, 복창. 왜냐면 어, 유럽에서 미국에서 이러는데 왜 우리 거는 이러지? 이 생각이 계속 반복.
음,
오늘도 또 오를 것 같은 거지 지금. 왜냐면 그런 날이어서 오늘 원래는 이번 주 목요일이잖아.
음,
벌써 수요일이네. 그러니까 이번 주부터 연준 뒤에 아직도 가능성 있죠 뭐. 아니 차트 보면 이렇게 다 한번 쫙 뛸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뭐 이렇게 쉬었으니까 그 말했더니 다 그것만 노리고 있다는 거야. 다 한번 쫙 뽑을 때 <laughs> 한다고 그래서 내가
그쵸, 맞죠. 다들 그것만 보고 있죠.
근데 사실 뭐 좀 마바라 같은 얘기?
음.
수급 얘기기는 한데 여기서 사실 개인이 더 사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것 같고 치고 올라가기엔 그렇다고 연금 기관 아닌 것 같고 결국 외국인밖에 없는데 예, 외국인 스탠스가 급변할 만한 이벤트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딱히 보이지는 않는 상황이라는 게 저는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여기밖에 없는데. 알겠습니다. 더 하실 얘기는 또 포트폴리오 쪽으로는 이제 우리 좀 더 좀 제가 얘기를 자꾸 하는데 왜 진행이 안 되는지 모르겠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마무리 짓고.
네, 알겠습니다.
아니 원래 우리는 뭐 오늘 이 시간은 되게 저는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고 우리 고민을 진짜 함께 고민할 주제를 던져드린 건데 얼마나 공감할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래서 저희가 막 요새 엄청 뒤집니다. 그래서 종목 웬만한 자료 나와도 제가 여기 buy call 잘 안 하는데 저 며칠만 했던 것도 갑자기 한 게 아니거든. 그게 플라스틱 자료도 거의 한 달 이상 준비했던 자료고 종목이 없는 거야.
그쵸.
할 만한 게.
그쵸. 맞,
할 게 없어가지고 심지어 붙여가지고 그거 제일 지난 음식료 붙여서 이게 싼 게 그거 남았으니까.
예, 맞습니다.
이게 이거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그냥 막연하게 바이오플라스틱 뭐가 돼 보시라고. 거기 속해 있는 종목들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이렇게 되면 야 이거 좀 뭐 없을까 뒤지는 이게 이제 리서치 센터라는 걸 어떻게 활용하시는 거냐면 저희들이 그 고민을 하고 있으니까 또 저희 유튜브도 하잖아요. 같이 고민을 나누시다 보면 좀 그런 거에 접근해 가실 수 있지 않을까 봅니다. 하여튼 오늘은 우리가 진짜 최근에 고민해왔던 거를 그냥 의도치 않게 갑자기 얘기하다 나와버렸는데 어, 하여튼 오늘도 고민스럽습니다. 아휴, 마무리 짓도록 하죠. 예, 함께 고민하시죠.
네. 고민하시죠.